한조. 한조 반. 뭐 하나 맞았다. 디바 반. 어, 어, 지랄. 좀 너무하네.
공격에 대비합시다.
나이스. 고마워요. 한조 반. 한조 존나 반.
보조 특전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확보 완료.
고마워요.
다음 플래시포인트.
수적으로 불리해.
반, 반, 반. 나이스, 나이스. 궁, 궁 지렸다. 이제 죽었고.
해도 해도 질리지가 않는다니.
죽어라, 메르시아.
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
이게 뭐, 뭐 있는 듯? 온다, 온다. 마우가가 온다. 둘이 죽었다. 까비. 근데 마우가 원탱이라서 괜찮아. 무서워하지 마.
주요 특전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어, 저 한조 개피. 아우, 까비. 아, 개피인데. 오케이. 아우! 아우, 씨라! 존나 반이긴 해, 얘들아.
내가 거점 먹을게.
거점
자리 잡고 힐해줘도 될 듯? 나 거점 먹을 거라. 야타 반. 어, 너무, 너무 아파요. 나이스. 나이스, 감사. 마우가 존나 필.
이게 업계 최고의 실력.
근데 저 새끼 개피. 어, good.
일단 이 정도면 됐어.
아이고. 야, 라인 무서운데? 오케이. Good job. 아. 아, 씨발, 저 한조가 너무 역같아! 아, 한조 존나 잘 쏴. 아, 개새.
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
오케이. 존나 필 많을 듯? 메르시 개피고. 나이스. 아, 바꿀라 그랬는데 뭔가 안 바꿔도 될 듯? 공을 한번 써볼까?
영웅님, 일어나세요.
아, 아파.
치료 중이에요.
야, 라인 개피야. 오, 예.
이게 업계 최고의 실력이다.
어. 음. 이거 죽여볼까?
영웅님, 일어나세요.
오케이. 아, 아, 미안해. 실수, 실수. 어. 오케이. 라인 개피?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잠깐만. 아니, 이 단속은 왜 이렇게 어렵냐? 왜 이렇게 안 써지냐? 야, 여기 하나 반? 오명이? 야, 자리야 막았어. 자리야 막았어. 자리야 존나 막았어. 오케이.
모두
그게 못 오죠? 고생했다. 이게 결국은 딜러를 하면은 캐리가 돼. 아, 나 이 새끼들 안 만나겠지. 혹시 모르니까 팀밴. 오케이. 장전하고. 라마트라를 좀
치료가 필요.
다 힐 밴인데 이거를. 아, 다 개피였는데 와?
꼼짝 말라. 만만한 상대는 상관없는데 적을 발견했다.
공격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고마워요. 개피? 그렇지. 너넨 잘못 만났어, 나를. 너네는 그냥 뒤졌다고 생각해, 오늘. 존나 못하는 새끼. 벽을 느껴야겠지? 빡게만 다이 도와줘야겠죠? 킬당 천 원. 아, 씨발! 선생님! 삐리릭 킬당 천 원. Aim booster on. 너네 뒤졌어. 바로 지금!
세상은 원래 불공평해.
새끼야. 따라라라라! 야호! 어우, 날파리 씨.
되겠어?
연기 나는 거 보여?
오오오. 아, 씨발, 아니, 아, 뭐야! 왜? 아니, 여기 애들 준호 왜 이렇게 좋아해? 자경 애들 준호 왜 이렇게 좋아해? 준호를 거의 사랑하는데? 준호를 그만 좀 해봐. 준호를 왜 하는 거야? 아, 이 새끼들 좀 귀찮게 하네.
치료가 필요.
존나 때려주기. 아, 나한테 왜 그래? 미친 모리사, 모이라야. 뒤질래? 에? 닌겐노! <laughs> 난사 안 해야지. 유혈해야지. 아, 뜨거워!
함께 달려가요.
넌 뒤졌다, 이 새끼야. 어, 힐 받았네? 아니, 캐서디가 힐을 받아서 어디서 받았지? 우리 죽었어야 됐는데?
뜨거운 열기가 느껴지는.
맞아, 별로예요. 그 기술이 사라지니까 존나 별로임. 하지만 낭만이 있어. 아, 감사합니다.
고마워.
컷, 낭만. 낭만. 낭만.
유유.
낭만이랄까? 화끈하게 십팔 킬 해버렸습니다. 화끈하게 십팔 킬 해버렸습니다. 내 팀을 오버워치에 미쳐있는, 오버워치가 그냥 인생의 끝인, 오버워치 인생의 종말론 이런 애들을 잡아주라고. 아니 뭐야 이 기본 프사에 씨발 드라이브도 없고 이 새끼들은 뭐지? 존나 심지어 다 솔큐인데 다 팀보도 안 들어와 있고 뭐 어쩌라는 거야 나보고 이거를. 아 진짜 왜 그러는 건데. 나 힘들다고.
소리를 들었어.
나 진짜 다음 시간 다섯 시간인데 다섯 시간 다 이러면 나 진짜 오버워치 없는다.
제발 가끔은 내버려뒀으면 좋겠는데 말이야.
대바대!
베드락에서 은행이나 털러 다닐 때가 좋았는데 말이야.
살인마 스트리머로 전향해버려. 아니 이거는 뭐 어쩌겠다고 지금 나를. 나 진짜 오버워치 이렇게 헌신하는 사람이 없는데 나를 이렇게까지 힘들게 하다니. 뭐 나 인내심 테스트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진짜 뭐야 이게. 화가 나. 잘 맞지도 않아. 내가 뒤에 손가락 발 테니까 그냥 앞을 좀 와라 얘들아. 앞을 좀 봐. 뒤에를 내가 볼 테니.
잠깐 멈추시지.
아 씨발 병신아. 내가 병신. 미안하다 겐지야. 내가 오늘 에임이 안 좋다. 지금 많이 심신미약 상태야 나 지금. 나 지금 심신이 많이 미약해.
다시 태어난.
아니 뭔 수면이 자꾸 이상하게 들어오냐고.
놀란 거야? 난
와 진짜 진짜 이거를 못 잡아?
다시 등장.
좀 뒤져라 좀.
때가 됐네. 여기 저기야. 깨온다.
좀 뒤져라 좀 나대지 말고 씨발놈아. 내 웃음냐?
저쪽이야. 넌 이제 못 가.
잡아줄래?
저기 있어.
공격 거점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안 되겠는데? 난 무적이야. Apagando las luces. Apagando las luces.
아빠 선글라스 네가 뭔데 훔쳐 내 아빠한테. 우리 아빠 알아?
아, 다시 등장.
우리 아빠야. 우리 아빠 알아? 우리 아빠 선글라스 네가 왜 부셔? 우리 아빠 거 부실 수 있는 사람 나밖에 없어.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놀란 거야?
해킹이다 이 새끼야. 뒤져 이 새끼야. 뒤지라고 깝치지 말고.
Hasta parece que nos están 시스템 해킹 완료.
뒤에 솔저 있는데?
알았어. 화물을 옮겨.
얘들아 화물이나 옮겨.
여기서 할 일은 다 했어.
파도를 되돌려라!
발전이야? 내가 됐네.
어, 야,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오바, 오바하지 마, 오바하지 마.
아, 살 것 같아. 누가 나 불렀어?
오바하지 말고.
별로 재밌는 파티도 아니었어.
해킹을 존나 한 다음에.
궁극기 준비 완료. 궁극기가 준비됐. 이엠피가 준비됐어.
아빠 선글라스 부시고!
Apagando las luces.
목표를 포착을 했지만, 했지만, 했지만! 해킹을 하고.
난 무적이야. 해킹 완료. 안녕. 시스템 시스템
정화 빠지고, 들어가고.
적 발견. 난
아, 아우, 씨발.
아, 해킹.
오케이. 이렇게 해서 해킹을 하고.
경유지
오케이. 뭐야, 이거.
깨끗해.
위도우야? 미친놈인가? 너 위도우 왜 했어?
다음 궁극기 준비. 궁극기가 준비됐. 이엠피가 준비됐어. Apagando las luces.
아, 진짜 뽕 줬어. 와, 진짜 나한테는 뽕 서비스 없나요? 난 뒤질 것 같아. 뽕 주는 서비스 이런 거 없음? 뭐임? 지한테 쓴 건데.
목표를 포착했다.
비빌 거지? 어? 아니, 비빌 줄 알았는데 트레야, 너 왜. 어, 아니, 존나 실망이네, 진짜로, 애들.
다시 등장.
점수 이 대 영.
하... 참나.
공수 변경.
아니, 근데 기본 프사에 노 다인큐에 노팀보는 씨바 지라는 거지. 정화 빠지고. 힐이 언제 들어오냐, 힐이! 이상한 무빙을 쳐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힐해. 어차피 안 물리면. 맞추지도 못해, 가만히 있는데도. 어? 가만히 있는데 맞추지도 못하냐고. 뒤져라, 그냥 뒤지기 싫으면.
아, 진짜 구 어떻게 뭐 여기서 나오노? 촉촉 뒤져라. 방금 두 깨봐. 오케이, 무리하지 말자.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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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가야 되는데. 우리 아유, 안 와도 계속 뒤지기 말고는 뭐하냐 대체가.
어디까지 했더라?
그러니까 저 왜 지는지 설명해 주실 분. 아니, 그러니까 저 왜 지는지 설명해 주실 분. 내가 제일 잘하는 거 꺼낸 거야. 보이지? 팔십구, 이백이십 있다고? 뭐? 메르시 이백이십구? 쳐돌았나마! 와, 메르시 얼마나 잘할까? 진짜 존나 잘하겠지? 너무 기대된다. 와, 벌써부터 다르다. hitscan한테 꽂고 있는 거 봐라. 야타한테. 캐서디 반. 캐서디 반. 어, 뭐야, 뭐야, 뭐야. 솔저 있어요. 저기 오른쪽 방 안에. 캐서디 반, 둔피 반.
자, 시동 겁니다.
둔피 힐 밴. 캐서디, 둔피 개피 컷. 빨대값 했습니다. 캐서디 대가리.
몇 명을 끌어내릴까요?
어, 나 수면 걸림. 쌤. 어, 나이스. 부활 미쳤고.
최고 수준으로 활약하는 중입니다. 제가
살짝 빼야겠는데. 캐서디 개피? 야, 둔피 반. 둔피 진짜 피일이에요. 그래요. 뒤에 캐서디 있음. 그 차 바로 옆에 뒤에.
오래 했으니까 이제 높은 거지. 내가 시간까지 박았다? 우리 민 살려줘야 되지 않나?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아, 그냥 궁 써버려. 아, 수면. 씨발, 수면 안 막아주나요? 아니, 수면을 막아줘야지. 센스가 진짜 아무, 진짜 센스가 좆도 없네? 아니, 나는 진짜 메르시 궁 썼으면은 캐서디 앞에 막아줬다. 와, 진짜.
이건 우위를 뺏겼잖아. 되찾아오자고.
젠야타 대가리? 젠야타 필? 아우.
당신을 방어하고 있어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이쪽에 석양 있어. 아나는 컷이야, 저기. 솔전 잡았는데.
고마워 이제.
아나 대가리 두 대?
있는 곳엔 불이 있는 법.
캐서디 개피인데. 그 위에서 뭐하냐, 힐을 안 하고. 아유, 씨발.
로봇은 우리 차지다.
야, 솔저 개피긴 해. 이제 아님.
밀어붙여.
반피 됐을걸? 원챔은 그냥 제약임. 매원챔 그게 더 필요가 없을 듯.
영웅은 죽지 않아요.
캐서디 개피야?
연기가 있는 곳엔 불이 있는 법.
아우. 따라가지 말자. 어, 네?
난 아무도 못 말.
뭐, 뭐야 이거? 아무도 성공한 듯. 뭐 아무도 캐리하는 중. 존나 개피? 솔저? 나 나이스.
우리가 우위에 있다. 밀어붙여.
뭐, 뭐지? 고생했어. 모임. 뭐, 설계야? 설계 지리노. 모이라 개피. 나이스! 맞다, 그만 맞다. 인정, 인정. 오른쪽에 트레 있어요. 트레 그냥 오면 볼게. 앞으로 간다, 나. 우양 개피. 까비. 나이스.
잠금 해제.
여기 캐서디 나왔네. 야, 저거 어떻게 못 잡나? 아, 못 잡네, 까비. 모이라 컷? 모이라는 컷이긴 한데, 얘들아. 어떻게 안 될까? 캐서디 개피긴 한데. 캐서디 컷이긴 한데 어떻게 안 될까? 힐 좀. 힐 좀. 그만 힐 좀. 감사, 감사.
오케이, 다 딸피, 바로 딸피.
나이스, 나이스. 잡아볼게.
어, 이게 내가 바라던
라인 방벽 부서짐. 우양 반, 우양 반. 거점 우리 거 아니에요? 나이스, 거점 먹기 good. 라인 돌진방다, 미친 새끼. 라인 컷이에요?
모이라 반, 모이라 반피 뒤에.
불이 있는 법.
트레 컷이에요? 오리사 어딨죠? 나이스, 모이라군요. 도착. 캐서디 반이에요?
정커퀸 살려.
캐서디 개피에요? 캐서디 개피에요? 이제 아님.
양.
서, 석양을 조심하셈.
밀, 사람 밀었어.
어, 부착당함. 안녕히 계시고.
할만해.
캐서디 개피.
할만해.
야, 캐서디 개피.
아,
나이스. 거점을 먹어볼까?
할만해.
존나 할만함. 아, 좀 힘 빠지냐, 당신. <laughs> 지금 뭔가.
아니, 원인데.
오케이. 나이스. 모이라 개피. 이제 아님. 이제 깡스. 트레 리콜 빠짐. 트레 컷이야.
연기가 있는 곳엔 불이 있는 법.
싸가지. 모이라 반. 여기 라인 있어. 아니, 레알 약간 느낌 있어. 바로 멈추게 해버렸어. 걱정하지 마. 라인 개피야? 이제 아님. 라인 궁 있다, 느낌. 이 새끼 궁이 존나 있다. 야! 이 새끼 반.
맥크리원.
아, 아.
맥크리원. 우양이요.
우양원.
어디 갔어? 라인 반. 나이스. 잡아줘! 잡았어. 나이스. 오, 뭔가 안 좋다. 캐서디 끝. 오케이, 정원. Let's go. 이 새끼 돌진이다. 다음 스킬은 돌진이야. 모이라 컷. 키리코 여기 왜 오른쪽 트레랑 같이 있어.
필트레. 피사야.
피사래. 피사의 사탑. 나이스.
나이스.
저기 뭐 있니? 여기 라인 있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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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잡아! 아, 나 왜, 씨발! 나이스. 어, 치즈에 쫓겨났어? 왜? 근데 제대로 못하면 잘 몰라가지고 이런 정도까지만 가능. 고생했어.
승리.
캐리? 미친 새끼.